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. 다시 인사드립니다. 야, 우리 임업인들이 이렇게 다이나믹하고 열정적이고 어, cheer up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 줄 미처 몰랐습니다. 요 앞에 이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박수 한번 좀 쳐주세요. <laughs> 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는 행사인 줄 미처 몰랐습니다. 그냥 우리 서산시 임업인들 몇 분들하고 또 지인분들, 인근에 계신 분들 몇 분들 그냥 이렇게 조촐한 자리인 줄 알았는데 아, 와보니까 어마무시한 그런 행사네요. 오늘 그 행사를 준비하신 우리 이봉무 서산시 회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충남도지에서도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서동진 회장님, 부회장 이명빈 부회장님을 비롯해가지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아, 임업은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이 정도 위치에까지 가 있는 데 있어서 혁혁한 밑바탕, 밑거름이 된 업 중에 하나입니다. 농업보다도 먼저 시작된 게 임업이에요. 어찌 보면 수렵, 뭐 어업, 임업 쭉 이렇게 나오지만 아, 산속에서 우리가 아, 사냥을 해서 먹거리를 창출하고 우리의 삶을 지탱해오고 이런 부분들은 임업이 없으면, 산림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거죠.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었고, 황폐했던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국토의 모든 국토가 거의 황폐화됐던 이런 부분들, 녹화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오늘 있게 밑거름이 된 게 바로 임업, 산림 아니겠습니까? 아, 우리나라 전국토의 육십삼 퍼센트가 이 산림인데 경제적 가치로 본다면 백이십육조 원에 달한다고 그래요. 우리 서산도 삼십구 퍼센트가 이 산림입니다. 어쨌든 이 임업을 빼놓고서는 우리의 삶을 얘기할 수가 없는데 거기에 종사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정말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. 그리고 임업을 통해서, 임산물을 통해서 또 우리가 많은 먹거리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이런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임업을 정말 산림을 사랑하는 우리 민족이 앞으로 계속 장대하게 무궁하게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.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임업을 하시는 분들이 없고, 어, 산이 민둥산이 황폐화된다면 정말 우리 삶도 황폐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은 우리 삶을 살찌워가는 주인공들이고 역군들이고 영웅들이다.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앞으로 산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보다 더 풍요롭고, 어, 윤택해지고, 어, 멋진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선봉장 역할을 해주시고, 저희 같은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그러한 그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뒷받침, 밑바탕 지원 열심히 잘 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립니다. 임업직불금이라고 해서 조금 이렇게 지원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원하고 있는데, 아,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게끔 관심을 가지고 챙겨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고맙고요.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